안녕하세요. 친절한 재봉틀 샘 코코지니입니다. 오늘은 옷만들기 부분 봉제 중에서 숨은 지퍼를 달아보도록 합니다. 원피스 지퍼라고 하죠. 이렇게 숨은 지퍼. 얘를 다는 이유는 좀 그 쉽게 폭폭 들어갔다 나왔다 하지 않는다는 뜻이니까 날씬한 슬림한 핏을 입어보겠다는 뜻, 뜻이죠. 어, 언제까지 루즈핏만 입을 순 없습니다. 우리 숨은 지퍼를 달아서 좀 날씬하게 입어보도록 합시다. 그래놓고 나도 못 입어. 자, 이거는 원피스 뒷면이고요. 제가 이 영상을 조금 길고 어려워서 두 편으로 나누어서 찍을 건데, 첫 번째는 이 지퍼 잘 다는 법, 그리고 지퍼 달았으면 앞에 이 숨은 지퍼를 포함해서 목둘레 안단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것을 두 번째로, 그렇게 두 가지로 영상을 나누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원피스인데요. 제가 이 작업까지는 했거든요. 뒷 중심선을 이용해서 지퍼를 달려고 뒷판은 두 장으로 떴습니다. 대부분 골선으로 한 장으로 하는데 여기 지퍼를 달 때는 똑같은 거 두 장을 뒷 중심선 기준으로 시접 일 점 오쯤 더 주시고 두 장을 떠요. 그리고 양 가장자리 오버록을 쭉 치시고, 오버록 딱 치고, 그 다음에 지퍼를 달지 않을 부분, 지퍼가 달리지 않을 부분, 아마 대부분 패턴에 표시가 되어 있을 텐데 거기부터 끝까지 쫙 재봉을 해서 미리 붙여주시고 나머지 시접은 가름솔로 갈라줍니다. 이때 가름솔로 갈라 다릴 때 우리가 지퍼를 달 이 부분, 윗부분도 같이 쭉 완성선대로 접어서 잘 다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선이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선을 따라서 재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정하게 다림질 하는 것까지, 여기까지가 지퍼 달기 전에 밑준비가 되겠고요. 이런 숨은 지퍼는 원피스 지퍼라고도 하고 conceal 지퍼라고 하는 이 아이는 바깥에 봤을, 바깥에 겉면에서 봤을 때는 보이지가 않죠. 이렇게 딱 갇혀 있는데, 왜냐면 이 지퍼 이빨이라고 하는 요, 요 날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 있거든요. 겉에서 봤을 때는 날이 하나도 안 보이죠. 이빨이 안 보이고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 있는데 이 상태로 재봉하기는 좀 어렵고요. 물론 노루발을 사용하면, conceal 노루발이라는 걸 사용하면 이렇게 말려 있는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되긴 하는데 완전히 가깝게 박기는 조금 불편? 어, 시원하게 가깝게는 안 박아지거든요. 그래서 어, 노루발이 없이 그냥 일반적인 지퍼 노루발을 사용할 때는 이 지퍼를 다려서 지퍼 날을, 지퍼 이빨을 바깥쪽으로 펼쳐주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제일 먼저 지퍼를 끝까지 내려서 다림이 너무 센 고열로 하면 녹을 수 있고 변형될 수 있으니까 적당한 열로 이렇게만 펼쳐주세요. 이렇게 밀면서 그렇게 다려올 텐데, 다림질 하기 전에 또 한 가지 그 깨알 팁이라고 하면, 다리다 보면 얘가 늘어날 수 있어요. 어떻게든 변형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다 보면 나중에 원래대로 돌아왔을 때 옷감이랑 안 맞아서 좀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길이를 미리 다리기 전에 미리 표시를 해두시는 겁니다. 자, 저는 지금 어떻게 표시를 했냐면요. 여기 끝에 지퍼 마지막 점, 끝점에 달릴 곳 한번 표시를 하셨고, 했고, 그리고 이렇게 살짝 표시를 하고 반듯하게 얘네가 제대로 달렸더라면 이렇게 그대로 달리겠죠. 이렇게 가서 요 끝점까지, 그러니까 키를 미리 맞춰 놓은 거고요. 그리고 어, 어디가 끝이냐, 이것도 미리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지퍼를 올리다 보면 끝나서 더 이상 안 올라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불로 살짝 지져놔가지고 여기서 더 이상 지퍼가 안 올라가는 그 끝부분이 있어요. 그 끝부분이 어딘지 보시고, 지퍼 날이 있고 그 바깥에는 이제 지퍼 시접이라고 하죠. 이 지퍼 시접 원단같이 생긴 거, 그게 시작되는 점이 있는데 거기를 우리의 완성선, 저는 시접 일 센티미터를 줬기 때문에 여기가 완성선인데 이 완성선에서 아주 조금만, 그러니까 지퍼가 끝나는 요 날이 살아있는 것, 그 부분이 조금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라도 밑으로 내려와 있는 것에서, 곳에서 끝나는 것이 좋습니다. 더 튀어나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퍼를 완전히 닫았다고 가정할 때 이 정도를 맞춰주세요. 완성선보다 지퍼가 조금 밑에서 끝나도록 그렇게 키를 잡아주셔서 표시를 하시면 나중에 다리고 와서 다시 맞출 때, 아, 내가 다렸는데도 이 길이가 달라지지 않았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쪽 방 가서 다려가지고 오겠습니다. 지퍼 잘 다려왔는데요. 지퍼를 다리고 나서 다시 쭉 한번 올리면 안 돼요. 그러면 다시 지퍼가 말려 들어가요. 한번 다리고 나면 끝. 낙장 불입. 이제 맞춰서 촘촘하게 얘네 둘이 틀어지지 않게, 이 숨은 지퍼를 달 때 제일 중요한 건 좌우가 틀어져서 여기가 이렇게 바보가 되는 것이 제일 큰 위험이고, 여기만 예쁘게 잘 달리면 다른 거는 다 되는 거거든요. 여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지퍼가 좌우가 틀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맞춰두었던 것 여기부터 시작해서 아주 촘촘하게 평행을 맞춰가면서, 이렇게 평행을 맞춰가면서 펜으로 표시를 해도 되고, 제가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하느라 좀 힘들긴, 움직이기가 힘들긴 한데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재봉을 할 때는 이 시접과 지퍼 이렇게만 재봉을 할 거거든요. 얘네 두 개를 붙여서. 그러니까 폐, 핀은 이렇게 꽂아주세요. 밑에 몸판은 건들지 말고 시접만 이렇게 그렇게 촘촘히 꽂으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셨으면 이제 재봉을 해야 하는데 한쪽부터 이렇게 잡고, 자 보세요. 지퍼, 지퍼가 말려 들어갔던 부분, 여기 선이 하나 있을 거예요. 지퍼선, 그리고 우리가 원단에서 다려두었던 그 완성선, 걔네 둘을 딱 맞춰가면서 이렇게 끝까지 재봉을 합니다. 지퍼 노루발로 바꾸시고 지금 원단을 겉면에서 보고 있어요. 이렇게 접어놨을 때는 안쪽 면이었죠. 시접을 안쪽으로 접어놨을 때는 여기가 안쪽 면이었는데 이렇게 펼쳐서 겉면을 위로 보게 하고 지퍼 같이 재봉을 하는데, 어, 이렇게 끝까지 재봉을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는 살짝 이렇게 놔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어쨌든 우리가 재봉해야 하는 우리의 그 원피스의 시접선이 여기까지라면 여기까지 시접선까지만 재봉을 하셔도 돼요. 끝까지 재봉하지 마시고. 아, 제가 지금 카메라가 여기 있어가지고 고개가 너무 움직이기가 힘든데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늘대를 움직여서 바늘을 제가 지금 미리 이쪽 왼쪽으로 조금 움직여서 딱 여기 이 지퍼선 거기에 경계선에 맞춰놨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가깝게 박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다림선, 이 다림선과 지퍼를 말려 있었던 그 접힌 선, 여기 딱 선이 딱 보여요. 정확하게. 그 선까지 맞춰서 재봉을 합니다. 다리미가 제가 좀 약하게 다렸더니 자꾸 이렇게 살아오는데 쫙 펼쳐져 있어야 해요. 원래는.
여기서 이 지퍼 접혔던 선 여기까지 아주 바트게 요 가깝게 재봉하지 않고 약간만 멀게 재봉하면 나중에 옷하고 옷 사이에 지퍼가 보이게 됩니다. 안 숨은 지퍼가 돼요. 그래서 여기 타이트하게 딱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붙이다 보면 이쪽으로 약간 이 완성선 안쪽으로 기어올 때가 있어요. 옆으로. 그러지 않게 이 선과 이 선, 원단의 완성선과 지퍼에 접혔던 이 반듯한 선을 딱 맞춰서 여기 딱 맞게 재봉하는 것이 예쁘게 되는 건데, 저도 뭐 이론은 그런데 하다 보면 그렇게 안 될 때도 많고요. 이제 아주 중요한 지점까지 왔는데요. 여기 바로 끝나는 지점이죠. 갈라지는 지점. 여기 이 갈라지는 요 지점과 지퍼가, 지퍼 이 선이 딱 만나야 된답니다. 거기서 딱 끝나야 돼요. 자, 이렇게 딱 갈라진 데까지, 여기까지 재봉을 했어요. 그러면 반대편으로 이렇게 재봉을 해야겠죠. 이 반대쪽에서 재봉을 할 때 이 지퍼가 좌우가 기울어지지만 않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네 둘 점을 딱 맞춰서 이렇게 평행하게 맞추어 주시고 재봉을 하면 됩니다. 이때 조금 최대한 가깝게 밀면서 하셔야 돼요. 이 공간이 뜨지 않게. 이렇게 나중에 지퍼가 말려서 또 말려서 이렇게 박히거든, 닫히거든요. 그때 얘네들이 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왼쪽으로 갖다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붙여놓고 재봉을 합니다. 바늘을 왼쪽으로 더 갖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됐다고 믿고, 이 집에서 되게 궁금한데 꾹 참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았겠지 뭐.
끝날 때도, 끝날 때에도 끝까지 다 박지 마시고 시접 전, 그리고 조금 더 밑에, 그러니까 지퍼 이빨, 이 플라스틱 이빨이 끝나는, 지져져서 끝나는 데까지, 거기까지만 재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됐어, 됐어. 이제 예쁘게 잘 되었을지, 요때가 제일 떨리는 순간인데 이 화면에서 그냥 바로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지퍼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지퍼를 닫을 때 공간이 여기 밑에 이만큼 남겨져 있죠. 그때 거기로 이 지퍼 머리를 빼세요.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빼고 여기 사이로 이 사이로 지퍼 머리를 빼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올 때 여기를 지나잖아요. 그럼 다시는 돌아갈 수 없어요. 끝이야. 다시 저쪽으로 돌아가려면 이제 뜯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신중하게. 어, 떨려. 지났어. 이제 완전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이쪽에서 볼게요. 어, 잘 됐다, 잘 됐다. 이 정도면 잘 됐다. 자, 큰 화면으로 가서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쭉 닫습니다. 짠! 끝까지 잘 다려주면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거의 틀어지지 않았고, 자, 여기서 반성해 볼 것은 요 끝에 조금이라도 틀어졌는지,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지퍼 색깔이 하얀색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씩 보이죠. 이렇게 우리가 등을 갑자기 옆으로 확 했을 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원단하고 지퍼 색깔이 어느 정도 비슷하면 이 정도는 거의 표가 안 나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이지 않게 하려면 안쪽에서 박을, 박을 때, 우리가 아까 재봉할 때 얘 바늘이 여기 있었죠. 그렇다면 바늘을 더 최대한, 아주 최대한 더 왼쪽으로 지퍼에 가깝게 붙일수록 여기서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뭐, 아유, 이 정도면 됐어. 잘했어. 만족해. 자, 그리고 깨끗하게 잘 다려주시면 되고, 이제 다음 영상은 안단 대고 여기 어떻게 예쁘게 마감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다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숨은지퍼 달기 끝!